야, 많이 먹어.
네, 제주 백마일 밥상 로컬푸드 상생 프로젝트로 여러분과 함께하는 시간이죠. 오늘도 김영빈 요리 연구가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설 연휴는 잘 보내셨고요.
<laughs> 네.
네. 지난번에 저희가 설 연휴 전에, 어, 이왕이면 좀 상차림 좀 우리 알뜰하게 하자, 뭐 이런 얘기 했었는데, 그때 우리 채팅방에 우리 김경리 님이 문자 주셨었네요.
네. 네네네. 네. 음.
근데 저희가 보지를 못했었군요.
오.
어, 이번 그 상차림에서는 요리 연구가님 말씀대로 준비하면 참 좋을 것 같다고, 꿀팁 감사드려요.
음.
라고 하셨었어요.
오.
어, 쓰레기 수거하는 날과 시간, 아, 이런 거.
그날 마지막에 알려드렸었는데, 그죠?
맞아요. 정보들은 다 어디에서 알 수 있는 건가요? 라고 하셨는데, 이제 검색하면 요즘 다 나오잖아요.
네, 맞아요.
네.
다 나옵니다.
내부로 검색에, 네, 쓰레기 수거하는 날, 이런 걸 검색하시면 되는데요.
네.
김경리님, 어떻게 그 꿀팁 정보로 이번 상차림 하셨었는지 궁금한데요.
네.
듣고 계시면 또 문자, 채팅 올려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네. 네.
자, 우리 설 연휴도 지나고, 봄이 알리는 입춘도 지나고요.
네. 네, 맞아요.
오늘은 조금 봄의 느낌을 어, 느껴질 것 같아요.
아, 그러세요?
좀 기온이 오른다고 하니까.
네네네.
어, 이때쯤 우리가 좀 챙겨야 될 게 좀 있잖아요. 그죠?
너무 많죠.
너무 많죠?
네.
뭐가 있을까요? <laughs> 네.
이제 끝입니다.
에?
이제 끝입니다.
뭐가요? 뭐가 끝이에요?
이제 코트와 <laughs> 패딩 속에, 네, 감출 수 있는 날이 끝이 나고 있습니다.
아, <laughs> 두터운 외투. 네. 아, 점점 옷이 얇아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그쵸, 그쵸.
네.
제가 사는 대정에는요, 매화가 벌써 한창.
네. 어, 매화. 아, 그리고 또 성산을 보니까 유채꽃이 아주 너무 예쁘게 폈더라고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제, 저희가 일월부터 다이어트 얘기도 좀 하고 막 이랬잖아요.
아, 네.
근데 이제 다이어트 작심삼일, 이제 이 방송을 듣고 오늘로서 끝을 내시고 다시 시작하셔야 됩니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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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다시 새로운 마음으로, 네, 다이어트. 이 다이어트가 우리가 정말 살 빼는 것만 다들 약간 그런 편견이 있는데, 요리연구가님께서 그때 얘기해 주셨잖아요.
네, 네. 음, 맞아요. 네, 식습관, 라이프 스타일.
식습관, 좋은 식습관을 가지는 게 이게 다이어트거든요, 여러분.
네. 네네네.
오해 없으시기 바라며, 이왕이면 좋은 다이어트로 건강과 우리의 또 행복한 삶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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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꼭꼭 오늘 짚어주실 텐데, 다이어트 포인트 뭐가 있나요, 그러면?
네. 네.
뭐가 중요해요?
네. 오늘 잘 들으셔야 됩니다.
네.
오늘 세계 최초 초저렴 다이어트법을 <laughs> 알려드릴 거예요.
음. 어, 귀가 솔깃해지는데요.
<laughs> 네.
세계 최초라니요.
네, 세계 최초예요.
세계 최초로 초저렴한 <laughs> 다이어트.
예, 초저렴. 정말 저렴한. 다이어트 하면 돈 엄청 많이 들잖아요.
그러니까. 아니, 다이어트도 진짜 요즘에 하려고 하면 뭐 운동부터 해서 뭐 여러 가지로 먹어야 될 것도 많고 돈 많이 들더라고요.
네. 네. 네, 네.
네, 근데 초저렴하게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네, 초저렴하게. 네, 네, 네.
네, 어떻게 하는 거예요?
네.
저희가 이제 봄과 겨울 사이에, 겨울과 봄 사이에 끼어 있는 큰 명절이 다음 주에 있어요.
네. 네.
뭔지 아세요?
다음 주라, 어, 제가 지금 달력을 힐끔 봤어요.
네. 네.
아, 정월 대보름?
네. 아, 발렌타인데이라고 하면은,
네. 아유, <laughs> 발렌타인데이도 생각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laughs> 네.
네.
정월 대보름을 끼고 있는데, 정월 대보름을 끼고 어머니들이 꼭 하시는 일이 있는데, 제가 퀴즈를 낼게요.
네. 어,
네. 어머니들이 꼭 하시는 일이 있습니다.
네.
일 번 장보기, 이 번 장담기.
장보기. 어, 둘 다 다 하지 않아요? 그때 대보름 되면 우리 여러 가지 부럼도 먹어야 되고 하니까 장도 봐야 되고 장도 담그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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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네.
네. 바로 이 번 장담기인데요.
장 담그는 때군요.
네, 네. 요새는 이제 수돗물 탁 하거나 아니면 뭐 아까 삼다수 얘기도 하셨지만 생수를 먹는 시절이긴 하지만 옛날에는 샘물을 떠서 먹었잖아요.
대보름에. 네, 네, 네,
식수를 사용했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겨울에 얼었던 이 식수들이 녹아요. 그러면서 졸졸졸졸졸졸 내려오기 시작하죠.
어, 네,
근데 이 겨우내 얼었던 물이 졸졸 내려오는데 이 물이 정말 맑고 깨끗한 거죠.
아,
그래서 잡균이 끼지 않고 물이 정말 맑고 깨끗하기 때문에 장을 담그셨었어요.
네, 네. 어, 장을 담궜다.
네.
우리 뭐 된장, 고추장 이런 장이요.
네. 네, 네, 네.
간장. 어머, 우리가 구육구사님 정답 나오기도 전에 보내주신 것 같아요.
네.
이 번 장 담기. 와, 어, 감사해요.
네, 네. 네, 네, 네.
우리 구육구사님께 선물 하나 보내주세요. 우리 구작가님.
<laughs> 네.
네, 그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장 담그는 시간이기도 하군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장의 포인트가 콩이라고 얘기하시는 분도 있지만 장의 포인트가 물인 거죠.
네. 물이네요, 물.
네, 물.
어.
근데 이제 여기까지 많이 돌아갔는데 <laughs> 다이어트의 포인트도 바로 물입니다.
네네. 물이다? 물이다.
네.
아니, 우리가 얘기 많이 듣긴 해요.
네.
다이어트 할 때, 아니면 우리 건강을 생각해서 물 많이 먹어야 된다.
네.
하루에 뭐 일 점 오 리터?
네. 네, 맞아요.
이런 얘기 하는데, 그러면 조금 더 우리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네, 네.
왜 물이 다이어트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한번 좀 짚어볼까요?
네, 맞아요. 자, 우리 몸속에 제일 많이 존재하는 것이 바로 물입니다.
어, 우리 몸에, 그죠?
네.
네.
또 퀴즈 낼까요?
아, 또 퀴즈요?
보통 몇 프로 존재할까요?
뭐, 이제 신체, 이전에 많이 우리 가정 가사 시간에 <laughs> 배웠잖아요.
<laughs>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네. 네, 맞습니다.
네. <laughs> 맞죠, 맞죠?
정답입니다. 정답. 물은 보통 친- 신체 칠십 퍼센트 정도를 상, 채, 차지하고 있는데요.
네.
어, 상상이 안 가요. 왜냐면 딱 보면 얼굴도 보이고 피부도 보이고 머리카락도 보이고 막 이렇기 때문에.
음. 그쵸. 우리 몸의 전체 칠십 퍼센트가 물.
근데 페트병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네.
페트병의 칠십 퍼센트가 물에 차 있는 거예요.
음. 아, 네.
네, 근데 이제 그게 체액이나 혈액 같은 걸로 차 있는 거죠. 우리 몸을 페트병이라고 생각하시면 훨씬 쉬우시겠죠.
음. 비유한다면, 네.
그래서 뇌 같은 경우에는 칠십오 퍼센트, 심장은 칠십구 퍼센트, 피는 팔십삼 퍼센트가 수분이에요.
어. <gasps> 다 수분이에요.
그리고 단백질이 중요해, 단백질이 중요해 하는 근육조차도 칠십오 퍼센트가 수분이에요.
음. 그래요. 아니, 우리가 뭔가 운동하거나 뭐 사진 찍고 이럴 때 물 좀 수분 쫙 뺀다고 하는데 단백질도 물이에요?
네. 네. <laughs> 네. 네, 물이.
어.
그래서 수분 쫙 빼면 날씬해 보이긴 하는 거죠.
근데 좀 쭈글쭈글해 보이긴 해요.
네, 쭈글쭈글해져.
<laughs> 네.
그 우리 몸에서 제일 단단한 기관이 바로 뼈잖아요.
네.
뼈도 이십오 퍼센트가 수분이에요. 그 정말, 네, 정말 많은 물이 우리 몸속에 들어있는데요.
음, 어, 뼈도. 네.
이 물이 그냥 차 있는 건 아니에요.
네.
그래서 신체의 모든 기능을 조절하는 신진대사 기능을 하기 위해서 물이 필요한 건데요.
그렇죠. 네네.
그래서 물을 충분히 마셔라, 충분히 마셔라 하는데 거의 대부분의 성인들이 물이 부족한 상태예요.
음. 그러니까요. 아니, 물 중요하다는 얘기는 사실 우리 방송뿐만 아니라 많이 들어보셔서 다들 아시지만 그걸 왜 실천을 못할까?
네, 네, 네. 쉬운데 너무 쉬워서 그런가?
너무 쉬운 거. 근데 이제 또 약간 그런 필요성을 제대로 인지 못해서 그런 것 같아요.
네.
오늘 우리 김영빈 요리연구가가 정말 왜 필요한지, 정말 왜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짚어주시니까 다시 한번 여러분들, 네, 물 마시는데 도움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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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근데 이런 분들 계셔요.
네. 네.
아니, 사실 아침에도 밤에 좀 물 많이 먹은 날은 좀 붓는 것 같긴 하거든요.
네.
근데 그게 부은 게 살 된다고 하니까 물만 많이 마셔도 살찔 것 같아서 조금 조절해야 되나 싶기도 한데요.
네, 네, 네. 네. 네.
어때요? 진짜 연관성이 있을까요?
네.
네.
그 예쁜 연예인들이 다이어트 뭘로 하셨어요?
네.
그러면 뭐 하루에 생수를 이 리터 먹었다, 삼 리터 먹었다 그러면서 물 다이어트를 하잖아요.
네. 네.
근데 딱 보면서 그래요. 어, 얜 연예인이니까.
음.
어. 왜냐면 우리는 안 돼 라고 생각하시죠.
네. 네.
왜냐면 우리는 물만 먹어도 살이 찌는 요정 체질인 거죠.
네. <laughs> 여장 체질, 물 여장 체질?
네, 요정 체질인 거죠.
네.
근데 물 다이어트를 이제 포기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방금 말씀하신 물만 먹어도 살이 찌는 그런 체질 때문이시라고 하는데요.
네.
근데 이거 오늘부터 고치셔야 돼요.
네. 네.
이건 체질이 아니에요.
체질이 아니다.
습관이에요, 습관.
아, 습관? 어떤 습관 때문일까요?
네.
음.
이 물을 많이 마시면 마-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부종이 오잖아요.
네, 네.
부종은 그 특별한 환자를 빼고는요, 그 수분을 잘못 섭취하기 때문에 오시는 거거든요.
네. 네.
네, 네.
아.
그래서 이게 물을 잘 먹고 배출을 시켜 이 부종도 없어지는데 부종이 온다고 물을 더 안 먹으면 해결이 되지 않고 오히려 더 안 좋은 체질로 변하시게 되는 거예요.
음. 네. 네.
체질이 변한다는 말은 이제 틀린 거지만 더 안 빠지게 되는 거죠.
네, 네. 네. 더 살이 안 빠진다.
네.
네.
그래서 이 부종을 일으키는 질환자들을 제외하고 보통 성인은 물을 제한하면 더 문제가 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음. 네.
이 대부분의 분들이 수분을 먹고 물이, 물로 살찌시는 분들은 문제가 되는 게 바로 뭐냐면 염분과 당분이에요.
아, 염분과 당분.
네.
네.
그 소금이나 설탕에 물 부어 보셨어요?
어, 어, 물 부어봤죠.
왜?
네.
그럼 갑자기 물을 확 흡수하면서 한 덩어리가 되고 심지어 물을 끊임없이 흡수를 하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 염분과 소분, 그러니까 염분과 당분, 달게 드시고 짜게 드시면 바로 물만 먹어도 살이 찌는 체질이라는 분이 되시는 거죠.
당분. 네. 짜게 먹으면, 네. 네.
그래서 염분과 당분을 제한하셔야지 물을 제한하시면 큰일이 납니다.
아, 네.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니까 뭔가 내 건강에, 그러니까 내 내부에 뭐 신장이나 간이나 약간 그런 문제만 없으시다면, 그냥 보통 이제 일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물을 많이 드셔야 하는데 염분, 당분을 줄이면서 물을 많이 먹어야 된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근데 우리가 평소에 우리 현대인들 저도 그렇고 착각하는 게 커피를 많이 먹잖아요.
네, 네,
그래서 나는 물 많이 먹어 이러는데 커피 먹으면 더 목마를 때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이공일일 님, 아니, 육칠공칠 님도 물 대신 차로 대신해도 되나요?
물 많이 먹어야 되죠. 네.
라고 하는데, 그 커피나 차에는 그 이뇨작용을 촉진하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네, 네. 맞아요. 화장실 많이 가게 돼요. 네.
그래서 커피나 차를 드실 때는 그 두 배에 또 그냥 물을 드셔야 된다.
네. 더 드셔야 된다는 거.
네, 네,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뭐 커피나 그냥 차로 어, 막 물 많이 먹는데 라고 하시면 안 됩니다.
네, 네.
더 많이 드셔야 되고, 어, 이외에 그 옥수수염차라든지 결명차, 요런 거는 괜찮을 것 같은데, 보리차.
네. 네, 그런, 예. 그러니까 이뇨작용을 촉진하지 않는 차는 적당히, 왜냐면 그냥 물 드시는 거 힘든 분들이 <laughs> 있으시잖아요.
네. 이게 조금 힘들어요. 맞아요. 맹맹해서. 네.
그리고 또 이런 차를 평소에 꾸준하게 즐기시면요.
네.
이제 촉촉한 체질이 되면서 물을 제대로 받아들이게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막 어떤 걸 막 제한하는 건 아니지만, 이제 너무 생수, 그냥 생물을 먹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차로 가볍게 혹은 커피로 가볍게 시작하셔도 되지만, 아, 내가 커피를 이만큼 먹었으니까 혹은 차를 이만큼 먹었으니까 조금 물을 조금 먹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음. 네. 이만큼 먹었으면 물을 더 많이 마셔야 된다. 네. 그래요.
네,
조금 더 신경 쓰시면 좋겠고요.
네, 네, 네,
육칠공칠 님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어, 차를 평소에 좀 많이 드시는 분이신가 봐요.
네, 그러신가 봐요.
그러면 물도 또 조금 더 챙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자, 세계 최초의 <laughs> 초저렴 물 다이어트 여러분께, 네.
네. 그쵸. 물만 잘 먹어도 살이 쭉쭉 빠집니다.
김영빈 요리연구가가 이제 여러분께 설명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물만 잘 마셔도 우리 건강에 다이어트까지 도움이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어, 그러면 조금 더 물 다이어트만의 장점에 대해서 조금 정리하면 더 좋겠어요.
네, 네.
소개해 주세요.
네네네.
네.
장점을 정리하기 전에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아, 부작용.
지금 저희가 물을 많이 <laughs> 먹으라고 해서 또 이게 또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한 번에 너무 많이 먹거나 이러면 안 되죠, 또.
<laughs> 그쵸.
네.
그래서 과유불급이 문제잖아요. 항상 다이어트나 이런 거에서는.
그게 문제죠. 네.
그래서 사실 수분 중독이라는 병이 있어요.
수분 중독이 있어요?
네.
병이 있어요?
그, 이 수분 중독이라는 병이 있어서 이게 이, 그, 맞아.
무슨 위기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런 프로에서 많이 방송을 해주셨어요.
네.
그래서 뭐 그 다, 그 뭐지, 운동을 급격하게 하신 분이 물을 많이 드시고 심장마비가 일어나서 사망에 이르렀다 뭐 이런 거 있으면서 사람들이 어 나도 물 많이 먹으면 저렇게 되나?
아, 네. 아,
막 이렇게 걱정을 많이 하셨는데요.
아, 네.
사실 한 번에 물을 막 몇십 리터씩 드시면 문제가 되죠.
아, 그렇죠.
신장이 해독을 못 하거든요. 배출을 못 하거든요.
한 번에 너무 많은 양을.
그렇죠. 그리고 그 극도의 운동 상태에서 체액 밸런스가 깨진 상태에서 그 싱거운 물을 계속 넣으시면 또 무리가 오거든요.
음, 네네.
그래서 이런 상태가 아니시고 정상적인 상태시라면 한 시간에 일 리터.
음, 네.
한 시간에 일 리터는 우리가 충분히 흡수하고 배출할 수 있는 양이 일 리터 굉장히 많거든요.
음, 네, 맞아요.
생수 일 리터 벌컥벌컥 먹여도 되게 힘들잖아요.
네네.
그래서 한 시간에 일 리터 정도는 드셔도 괜찮다는 거.
음,
하지만 너무 많은 양의 물을 단시간에 드신다거나 극심한 운동을 하신 다음에 갑자기 우-, 그 수분을 많이 섭취하시면 수분 중독으로 인한 쇼크사가 일어날 수 있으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네네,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요.
네네.
네.
네.
그러니까 하루 정도 해서, 네, 뭐 이렇게 마셔야지, 나눠서 드시는 거지, 물이 중요하다고 해서 한 번에 나 오늘 마실 시간 없으니까 일 리터를 그냥 지금 다 마셔야지, 뭐 이 리터를 지금 다 마셔야지, 이러면 안 되고요.
네. 그쵸, 그쵸. 네. <laughs> 네. 네, 큰일 납니다.
하루를 나눠서, 네, 한, 최고 한 이 리터 정도까지 물은 괜찮고, 네, 요거입니다, 여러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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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주의해 주시기 바라고요.
네. 네.
자, 그러면은, 자, 이렇게 부작용 같은 거 없이, 네, 이 물을 좀 장점만을 살려서 내 몸에 도움되게 마시는 거 좀 추천드리고, 그럼 좀 더 장점들 정리해 주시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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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일단 물을 제대로 드시면요.
네.
신진대사가 높아져요.
어, 네. 그렇겠네요.
영 점 오 리터, 오백 밀리리터죠? 오백 밀리리터의 물을 한 시 마시면요.
음.
지방 연소를 한 시간 동안 할 수 있어요.
<gasps>
그러니까 물만 먹으면 몸이 타는 거예요.
네.
한 시간 동안.
어, 지방이 태우는 거예요?
지방을 태우게. <laughs> 그렇죠?
그 지방 태우려면 운동 얼마나 해야 되는데요.
그렇죠. 열심히 뛰어야 됩니다.
근데 열심히 영 점 오 리터의 물을 마셔도, 네.
<laughs> 네. 이왕이면 아이스.
아, 좀 차가운 물?
아이스로 드시면 체온도 올리려고 더 몸이 뜨거워지겠죠.
네. 네.
근데 소화기가 약하거나 체질상 그 차신 분들이 있어요.
아, 어, 맞아요. 네. 좀 냉증이 있으신 분들은, 네.
이런 분들은 미지근한 물을 드시길 권장을 드리고요.
네.
적정한 양의 물을 드시면 심장이 이제 효과적으로 막 뛰어요.
음, 네.
이제 혈액을 공급하기 위해서 에너지를 충전하거든요.
아, 에너지가, 어, 증진시켜주는군요.
그래서 이 물이 또 혈액하고 산소를 막 운반을 하면서 우리 몸속을 다 깨워주거든요.
음,
그래서 물을 제대로 드시면 신진대사가 활성화된다는 거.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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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활성화됩니다. 이거 귀 솔깃합니다. 막 지방을 태워줘요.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어, 저도 약간 이렇게 식욕이, 저도 이제 그 음식 양을 조절하는 것 뿐이지 식욕이 없는 건 아니거든요.
네, 네, <laughs> 네, 네.
<laughs> 이게 늘 고민인데, 식욕도 줄어드는군요. 물 많이 마시면.
그, 이거는 이제 다이어트를 권장하는 이제 비성인 비만이 많은 선진국에서 연구를 한 결과인데요.
네. 네. 음.
식전에 물을 한 잔 마시면 물을 안 마신 경우보다 사십사 퍼센트 이상의 체중 감량 효과가 있었다.
어, 식전에 물만 마셔도, 네.
그리고 네, 아침 식사 전에 물을 섭취하면 섭취하는 칼로리가 십삼 퍼센트가 줄더라. 이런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특히 이 방법은요, 중년 이상의 저희죠, 딱.
네, 네. <gasps> 어, 더 효과적이에요.
네, 중년 이상에게 아주 효과적이고 젊은 사람들은 조금 효과가 <laughs> 떨어진다고 합니다.
아, 네.
그래서 소화, 근데 이제 소화기가 안 좋으신 분들이 있어요.
네.
이런 분들은 식전, 식후나 식간에 물을 너무 많이 마시면 안 되니까 여러 차례 나눠서 조금씩 드시기 바랍니다.
맞아요. 음. 그래요.
네.
식전에 물을 마시면 또 아침에 일어나서 여러분 커피 먼저 마시지 마시고 물을 한 잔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질문이 참 많네요. 네.
<laughs>
물이 아닌 원두커피 종류는 다른 건가요?
네.
아이스나 따뜻한 거 안 가리고 원두커피를 하루 몇 잔씩 마시는데 그죠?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원두커피는 이뇨작용이 너무 그 확실하기 때문에 또 그만큼의 물을 보충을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많아서 네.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물이 가장 좋습니다. 네, 다른 걸 물처럼 마시면 안 돼요, 안 돼요.
네. 이따가, 이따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이따가 또 나오나요?
네.
아, 네.
장점을 이제 하나 더. 이건 정말 솔깃해지실 거예요. 네.
뭐예요?
식이 조절로 인한 부작용들을 예방하실 수 있어요.
음. 오, 네, 좀 더 구체적으로 알려주세요.
음. 네.
네.
그 다이어트를 하시면 여러 가지 부작용들이 일어나잖아요.
음, 네.
일단 변비. 심- 음식량을 줄이니까. 근데 이제 이 변비가 일어나는 이유 중에 하나가요.
맞아요.
수분이 부족해지면서 장에 있는 음식물이 말라붙어서 나오지 않기 때문이거든요.
음, 딱딱해져요. 네.
그래서 물을 좀 자주 드시면 아주 소량의 그 음식물이 남아 있어도 배출이 원활히 그래서 변비를 예방해 줄 수 있고요.
깨끗하게 배출이. 음, 되는군요. 네.
그 다음에 다이어트 하면 또 뭡니까?
어, 맞, 피부나 모발이 푸석해져요.
피부나 모발이 쪼글쪼글해지잖아요.
음,
근데 물을 제대로 드시면 이걸 막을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수분이 부족한 사람들은 주름살이 깊어져요. 네, 일례로 영국에서 실험을 했는데요.
음.
어떤 삼십 대 여성을 하루에 삼 리터씩 매일 물을 먹게 했어요.
삼 리터요?
강제적으로. 네네네.
네.
그러니까 예전에 안 드셨던 분이죠.
아,
근데 삼 개월 후에 얼굴이 동안이 되셨어요.
어, 진짜 완전 달라졌군요.
네, 네. 그리고 피부색이 굉장히 맑아집니다.
아,
이 피부 세포 사이사이에 물을 공급함으로써 피부를 탱글탱글하고 얼굴을 젊어 보이게 만들고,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렸죠?
네.
노폐물 배출을 원활히 하기 때문에 다이어트의 부작용, 식이조절로 인한 부작용 예방에 아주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아, 탁월합니다. 아, 그러네요. 거기 진짜 귀가 솔깃할 만합니다.
네.
네. 어, 몸도 정화되고, 어, 그리고 요즘에 이제 그 텀블러 갖고 다니면서 커피들도 많이 드시는데, 그 전에 물도 좀 많이 많이 드시기를 좀 바라고요.
네, 맞아요. 네.
자, 이렇게 이제 좋은 게 많아요. 이제 물 더 드셔야 되겠죠, 여러분?
네.
안 먹을 이유가 없습니다.
네.
네, 조금 더 현명하게, 적절하게 물 다이어트 하시면서 건강 챙기시면 좋겠는데요.
네.
자, 그러면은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물 다이어트.
네. 네.
네.
정말 현명하고 적절하게 하는 다이어트법이 자, 적으세요.
네. 아, 적어요, 적어요. 자, 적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자, 올바른 물 다이어트는요, 수시로 마셔주시는데 얼마? 이 리터에서 삼 리터.
얼마나? 이 리터, 삼 리터?
네, 이 리터, 삼 리터 우습지라고 생각하시는데 그냥 드시기 정말 <laughs> 힘듭니다.
네. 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우리 뇌가 아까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가 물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음, 네.
수분으로 구성돼 있다고. 이 탈수화가 진행이 되면요, 이 뇌가 스트레스를 받아요. 그래서 어, 목이 마르다라고 느끼면 이미 늦은 거예요.
음, 어, 마르기 전에.
그래서 목이 마르시기 전에, 네, 수시로 한 그 큰 컵이 한 삼백 밀리리터 정도 되거든요.
네. 네.
한 컵 따라 두시고 수시로 드시기 바랍니다.
네. 아, 그러니까요.
네, 수시로 드셔야 돼요.
네.
그래야 또 수시로 드셔야 이 신장에 무리가 가지 않아요.
알지 않고요.
네, 그래서 물을 마시면 근육 경련도 덜 일어나고요.
음,
팔, 팔다리 저리시는 분 많잖아요. 그 다음에 관절 뻑뻑해.
음. 어, 진짜요.
뭐 그래서 각종 영양제 챙겨 드시잖아요.
특히 겨울에. 네.
이때도 물이 부족하기 <laughs> 때문입니다. 그래서 관절 움직임을 원활히 해주기 때문에 물을 충분히 마셔주시고 신장 결석 예방에도 좋으니까 수시로 충분히 마시도록 한다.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첫 번째고요.
아, 네.
그 다음에 염분과 당분을 체크해야 돼요. 자, 말씀드렸죠?
네.
우리는 물만 마셔도 살이 찌는 요정이 아닙니다.
음, <laughs> 네.
<laughs> 네, 물을 먹어서 붓는 게 아니고요.
네.
지나치게 짜고 달게 먹어서 붓는 거니까 한번 식단을 체크를 해보시기 바라고요.
먹어서 붓는 거다. 네.
네, 여기 진짜 많은 질문이 있는데, 네, 해답입니다.
네. 네. 네.
순수한 물을 마셔주세요.
순수한 물이 좋아요.
네, 술, 특히 술!
네. 에이치투오.
<laughs> 남자분들 많으세요.
아, 어, 술 먹으니까 괜찮지?
네, 맞아요.
아닙니다.
술은 물이 아니에요.
<laughs> 네.
알코올은 물이긴 하지만 우리 몸은 알코올을 독소로 생각을 해요.
아, 독소로.
그래서 독소를 해독하기 위해서 신진대사 활동이 느려지게 됩니다.
네. 음, 네.
그래서 술을 자주 마시면 오히려 살이 안 빠지는 체질.
음. 네, 네, 맞아요.
네, 체지방이 쌓이기 쉬운 체질이 되고요.
네.
그리고 과한 단맛이 있거나 그다음에 청량음료나 화학성분이 들어있는 여러 가지 가공음료도 피하시기 바라고, 차를 드신다면 내가 우리거나 끓여서 드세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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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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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파는 거는 뭐가 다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화학 성분들을 독소로 오인해서 아까 같은 체질로 바뀌겠죠. 네, 그래서 그 주의하시고요.
음, 네.
그다음에 여기 지금 육칠공칠님이 마무리를 해주시는데, 이뇨작용을 한다는 커피, 녹차, 보이차 등은 그만큼 물을 보충해 주어야 되고, 보-, 네, 그렇죠.
네. 네. 마신 거 이 두 배를 더 들어갔네요.
그렇죠.
네.
그리고 보리차, 우엉차, 결명자 등은 네, 그냥 물처럼 슴슴하게 드셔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이뇨작용이 너무 강력한 것들은 그만큼의 물을 보충을 해주셔야 돼요.
네.
그만큼 나가게 되니까요.
아, 그래요. 맞아요. 그래도 가장 좋은 건 순수한 물이 우리 몸에는 우리 성분하고 같으니까, 네, 더 좋다는 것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네.
자, 그래요. 오늘 정말 좋은 정보 우리가 많이들 알지만 또 제대로 모르기도 했고요. 오해가 있었던 것들도 좀 시원하게 풀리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자, 우리 햇살씨앗 가족 여러분, 이 시간에 물 먹는 시간으로 가져봐요. 김민경의 나우 제주가 소리로 듣는 비타민이니까.
네. 맞아요. 삼십 분에 한 잔씩.
그러니까요. 들으면서 저 일, 이, 삼, 사 부 나눠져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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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때 내 목이 마르지 않아도 물을 한 잔씩 섭취한다. 꼭 기억해 주시면 오전 시간 더 활기차질 것 같아요.
좋습니다. 네.
마무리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네. 사실 여러분, 다이어트는 단시간에 자기 만족이라기보다는 실천 가능한 라이프 스타일이어야지 오래 갈 수 있거든요.
네. 맞아요. 오래 가요. 네.
그래서 단시간에 너무 막 몸을 혹사시키지 마시고요.
네.
길게 건강하고 아름답게 다이어트 하시기 바랍니다.
음. 네. 아우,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김영빈 요리연구가 오늘 꿀팁 정보처럼 우리도 네, 더 건강해지고 행복해지자고요.
<laughs> 네.
자, 오늘도 제주 백마일 밥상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감사드리고요. 저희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